부동산 중개업 이십삼 년차 베테랑 공인중개사가 직접 뛰는 유튜버 희망부동산TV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울 동부권 핵심지역 동대문구에 위치한 회사 보유분 수익형 부동산 매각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본 물건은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장안동 삼백육십오 다시 구 번지에 위치한 K타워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대지 팔백십구 제곱미터, 연면적 팔천사백이십오 제곱미터, 주차 백십사 대, 승강기 두 대, 건물 구성은요, 업무용 시설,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지하 이 층, 지상 십구 층 한 개동 규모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준공되었고 임대가 모두 맞춰져 있습니다. 수익률 사 퍼센트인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재테크 측면에서 은행 예금보다 메리트가 있습니다. 장안평역에서 십 분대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해당 매물 일대는 중고자동차 매장, 메이저급 자동차 전시장 다수가 입점돼 있어 임대 수요가 풍부합니다. 비교적 소액으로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궁금한 사항은 매각주관사 희망공인중개사무소 공이 칠공삼 이공이공 공일공 사팔육공 오구칠일 번으로 전화주시면 매각 관련 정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밝은 내일, 희망찬 미래, 희망부동산티비가 함께합니다.